2월 9일 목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Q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QT 본문은 마태복음 13장 51절부터 58절까지고요. 제가 오늘 읽을 말씀은 53절부터 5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후에 그곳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고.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믿음을 방해하는 편견은 하나님의 능력을 배척합니다. 믿음을 방해하는 편견은 하나님의 능력을 배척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QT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본문을 읽어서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한 가르침을 끝내시고 고향으로 돌아가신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 부분에서 참 중요한 사건을 만나게 됩니다. 먼저 53절, 54절 두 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후에 그곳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아멘. 예수께서 고향으로 돌아가신 이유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예수님은 고향으로 돌아가셨고요. 그곳에서 예수님은 사역을 이루어 가십니다. 54절 말씀과 같이 고향으로 돌아가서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셨다라고 나오지 않습니까? 아마도 산상수훈과 같이 천국 복음에 대해서 가르쳤을 것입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됩니까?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너무나 놀랐습니다. 산상수훈의 말씀을 듣고 서기관들이 깜짝 놀랐던 것처럼 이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너무나 놀랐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같이 이 사람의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라고 묻지 않습니까? 그런데 문제는요, 다음 절에서 나옵니다. 55절입니다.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놀라운 가르침, 그 능력에 놀랐지만 그들에게 걸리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그는 그 목수의 아들이라는 점입니다. 그 다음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 어머니는 마리아고 그 형제는 누구이고 그 누이는 누구이다 라고 열거합니다. 57절입니다. 예수를 배척한지라. 그들은 예수님을 배척해버립니다. 다른 지역에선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르고요. 심지어 그로 말미암아 새로운 삶을 경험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들은 그 편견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믿지 않고요, 배척해버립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아주 중요한 말씀이죠. 58절입니다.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을 볼 때 1차적인 사건은요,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척한 사건입니다만, 저는 이 말씀 묵상할 때 참 중요한 영적인 메시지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바로 오늘 큐티의 제목과 같이 편견이라는 단어를 생각하게 되고요. 심지어 이 편견이라는 단어는 무엇이랑 연결되느냐? 바로 믿음을 방해하는데 큰 걸림돌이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요, 그저 예수님으로 동일하게 가르침과 능력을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의 가르침과 그 능력을 보았습니다. 심지어 놀랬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그 가르침과 능력이 아무것도 아니게 된 것은 무엇이냐? 예수님은 목수의 아들이라는 편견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 가운데 믿음을 방해하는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큰 방해를 하는 것 중에 하나는 바로 편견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능력이 일어나고 있지만 우리는 우리 안에 가진 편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을 거부하고 배척하고, 그 능력이 실제로 이루어지고 있지만, 보고 있지만, 듣고 있지만 그것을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편견은 무엇이 있습니까? 특별히 믿음을 방해하는 편견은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배척하게 하는 내가 가지고 있는 편견은 무엇입니까? 절대로 이것 때문에, 절대로 저것 때문에 절대로 이루어질 수 없어, 절대로 그렇게 될 수 없어 라고 생각하는 편견이 무엇이 있습니까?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이 그저 목수의 아들이기 때문에, 목수의 아들은 그저 목수의 아들 뿐이다, 목수의 아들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겠느냐 라는 그 편견 때문에 예수님을 배척하였고, 결국 그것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능력을 행하지 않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찌 보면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는 것은요, 우리의 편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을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배척해서 그런 것일 수 있습니다. 우리 엄마 아빠를 향한, 절대로 우리 부모님은 교회를 나가시는 분이 아니야. 절대로 우리 부모님은 은혜를 받을 수 없어 라는 편견을 가질 때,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배척할 때 여러분, 절대로 우리 가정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우리가 은혜를 받지 못하는 부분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편견, QT에 무슨 특별한 것이 있나? 저거 한다고 내 삶이 바뀌긴 하나? 그룹 모임이 무엇이 중요하냐? 그거 간다고 마음을 나눌 수나 있나? 수련회 그거 가서 뭐합니까? 맨날 똑같지 않습니까? 이러한 편견이요, 결국에 하나님의 능력을 배척하게 만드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내가 가지고 있는 편견을 내려놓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게 하는 것, 하나님께 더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것, 말씀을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하는 그 모든 편견들을 내려놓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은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편견을 넘어서는, 내가 상상할 수 없는 곳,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생각할 수 없는 그곳, 그곳에서도 능력을 행하시는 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분이 능력을 행하는 것을 보고 믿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과 같이 우리가 가진 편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배척하고 그로 인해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는 것 아닌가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 안에 믿음을 방해하는 편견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저것 때문에 안 되고 저것은 이것 때문에 안 되라는 그런 편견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을 배척할 때가 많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능력 또한 경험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의 인생 가운데, 나의 삶 가운데 내가 붙잡고 있는 편견들을 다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내 삶 가운데 일어나도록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